자, 오늘 샤우팅할 말씀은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 말씀 우리 힘차게 샤우팅합니다. 시작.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함께 읽은 귀한 말씀을 가지고 성령을 거두지 마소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성령을 거두지 마소서라는 말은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살고 싶습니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런 마음이 담겨져 있는 거겠죠. 자, 시편 중에, 시편 중에 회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라는 그 회개를 담고 있는 시편이 총 일곱 개가 있습니다. 일곱 개. 예, 완전수죠. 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아, 회개. 근데 그 회개가 담겨져 있는 그 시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시가 오늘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죄악을, 죄악 가운데 있을 때 회개하고 싶은 마음이 있거나 아니면 회개의 영이 임했을 때 이 시편 오십일 편을 읽으면 예, 하나님께 더 진실하게 회개하는 자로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됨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시편 오십일 편을 잘 보시면 그 표제어가 있어요. 그 후대 사람들이 표제어를 달아놨는데 거기 보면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예, 그 상황 속을 이야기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은 다윗의 가장 치명적인 죄. 어떤 학자는 그러더라고요. 다윗이 이 밧세바를 범하고 했던 이 모든 죄가 십계명의 죄를 다 진 거라고. 예, 하나님, 하나님 제대로 섬긴 게 아니고, 그리고 남의 것을 탐한 거고, 그리고 살인한 거고, 가정을 파괴한 거고 했기 때문에 십계명을 다 어긴 죄다. 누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하여튼 굉장히 큰 죄를 범하게 된 것인데, 그때 선지자 나단이 책, 에, 다윗을 책망하잖아요. 그때 그 책망을 받고 다윗이 아니 건방지게 어? 왕한테 네가 나에게 할 소리냐? 막 그러면서 나단을 막 그냥 화를 내거나 예, 역정을 낸 게 아니라 눈물로 침상을 적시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 모습이 예, 나오잖아요. 그죠? 예, 그게 사무엘하 십이 장에 나오는데 그 내용에 있는 것을 이 시편으로 정리한 것이 이제 오늘 방, 방금 읽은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의 핵심은 뭐냐면 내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구하는 마음속에 새 마음을 부어주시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인생 살다 보면은 죄 질 때 있어요, 있어요. <laughs> 있잖아요. 우리 뼛속까지 죄인이니까. 그렇죠? 우리 죄 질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때로는 알면서도 죄 짓고 모르면서도 죄 지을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럴 때 오늘 시편 오십일 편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은혜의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그렇게 이제 내 안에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는 분이 성령님인데 그 성령이 나와 함께 하셔야만 그런 마음을 얻을 수 있거든요. 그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면 어떻게 되냐? 내 죄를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뭐냐? 내 죄를 인정하고 용서를 구한다. 그러니까 자기 죄를 못 보는 사람은 정말 안타까워요. 자기가 잘하는 줄 알아요. 자기가 지금 무슨 죄를 짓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내가 죄를, 어떤 죄를 졌는지, 내가 지금 뭔가를 지금 문제가 있다는 것을 성령님이 알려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성령님이 그 안에 없으면은 그게 죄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게 너무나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다윗은 여러분 이때 당시에 정치적, 군사적, 이 종교적으로 엄청난 부흥을 이루고 가장 절정기에 올라와 있을 때예요, 이때가. 근데 그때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죠. 엄청난 부흥이 임했는데. 그래서 전쟁도 안 나가요. 옛날에는 전쟁 나가면은 제일 선봉에 나가가지고 싸웠거든요. 나를 따르라 막 그러면서 그렇게 싸웠던 다윗인데 엄청나게 부흥을 하니까 이제 전쟁도 안 나가요. 그래서 어 그냥 다윗성의 그 뜰에 이렇게 거닐다가 대낮에 늦잠 자고 일어나가지고 게으른 거죠. 게으른지도 몰라요. 이렇게 해도 되는 줄 알아요. 그러다가 밧세바가 대낮에 목욕하는 모습을, 그 여자는 왜 또 대낮에 목욕을 하고 그래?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보게 된 거잖아요. 그 제가 성지순례 갔을 때 그 다윗성에 <laughs> 다윗성에서 그 이렇게 이렇게 보면 진짜 그 마을이 보이거든요. 제가 한번 거기 가가지고 거기 내려다 봤잖아. 어, 얼마나 보이나. 아니 다윗이 봤다고 하니까 진짜 보이나 안 보이나 한번 올라가서 내려다 봤거든요. 안 보여요. 아이고 그거 거기서 반, 본다고 해서 뭐 이렇게 뭐가 보일까 이런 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봤더니 뭘 보이지 않는데 어떤 전도사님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이게요, 실루엣만 이렇게 보여도 뭔가 느낌이 오잖아요. 이게 있는, 있는 거예요. 막 그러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나 참. 그래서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감당하지 않고 그냥 게으르고 나태하게 그냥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다가 덜커덕 그게 걸린 거예요. 그런데 나단 선지자가 딱 얘기해 주니까 그때 떠났던 하나님의 영이 말씀을 듣는 순간 쑥 하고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떠났던 영이 말씀을 통해 들어오는 거예요. 자, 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에, 이제 말씀이 들리니까 죄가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깨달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성령을 사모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늘 구하고 말씀을 듣기를 즐거워하셔야 돼요. 어느 순간인지 내가 내 죄가 안 보여요. 어느 순간인가. 목회자도 그래요. 뭐가 잘 되는 것 같고 막 우쭈쭈하고 칭찬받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죄가 안 보여요. 어? 이게 내 죄인데. 근데 어느 날 말씀을 쑥 듣다가 아, 잘못했네. 내가 교만했네. 내가 실수했네. 이거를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내 죄를 내 앞에 두었다. 그러니까 내 죄가 눈에 보이는 거예요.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내 앞에 있다는 얘기가 뭐예요? 이제 죄가 눈에 보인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도 사도 바울도 말씀을 얼마나 많이 아는 사람이에요. 근데 교만하니까 예수 믿는 사람 죽이러 다니잖아요. 그런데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뭐라 그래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아, 하나님 앞에서 나는 다 죄인이구나. 하나도 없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신다. 그랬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내 죄를 보는 게 은혜예요. 그게 성령과 함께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뭐 방언하고 뭐 막 어떻게 현란한 말을 하고 뭐 설교를 잘하고 뭐 이게 아니에요. 성령이 충만하면 느끼는 게 뭐냐? 내 죄를 보는 거예요. 내 죄를 봐요. 그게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영안이 열린 사람이에요. 우리가 착각하면 안 돼요. 우리가 영안이 열렸다고 하면 아, 무슨 남들 못 보는 신세계를 보고 말이죠. 뭐, 뭐 탁월해지고 뭐 그런 통찰력이 생기고, 예, 물론 그런 부분도 있어요. 그런 부분도 보여주시지만 여러분 우리가 영안이 열렸을 때 가장 기본적인 영안이 뭐냐면 이 뼛속까지 죄인 내가 하나님의 영이 쑥 임할 때 가장 나타나는 현상이 뭐예요? 내 죄가 보이니까 회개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면은 성령이 임한 게 아니죠.
성령이 임하면 그냥 기본적으로 내 죄가 드러나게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다윗이 자기 죄를 보다 보니 자기 죄가 얼마나 얼마나 심각하고 이게 얼마나 얼마나 근본적인지 이거 오 절 보세요. 오 절로 고백하는 거예요. 시작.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 그러니까 내 죄는 지금 내가 살면서 짓는 죄보다도 내가 이미 엄마 태중에 있을 때부터 나는 죄인이었고 내가 이 뼛속까지 죄인이라는 것을 그 말씀을 통해서 나단 선지자의 말에 그냥, 그냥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다른 말로 하면 뼛속까지 죄인이고 죄 공장이고 그냥 죄 장아찌인 거예요, 그냥. 그래서 여러분, 우리 신약으로 보면은 탕자가 영안이 열리기 전에는 돈만 보이죠. 아버지 재산만 보이잖아. 돈만 보이잖아. 그런데 그거 소용없죠. 다 잃고 그리고 난 다음에 방탕하고 막 그러다가 거지꼴 되니까 그때 영안이 열리는 거예요. 자기 죄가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품으로 돌아오죠. 그래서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 죄의 결과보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기 때문에 먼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야 돼요. 그리고 성령 충만해야 돼요. 예. 그래서 성령, 저는 성령 충만하다 충만하다 하면 딱 보는 게, 아, 저 사람이 자기 죄를 보나? 진짜 자기의 문제가 뭔지 알고 있나? 이거를 봐요. 이거를 봐야 돼요. 이거를 못 보면 성령 충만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다윗이 다시 쓰임받는 것을 볼 때 사람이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는 것, 그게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의 기본적인 모습이다 라는 것. 가장 기본이다. 왜냐하면 죄악된 내 인생에 하나님이 임했으니까 내 죄가 드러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죄를 보게 되니까. 자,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숨기려 한 적이 있나요? 여러분, 죄를 빨리 처리하는 것이 살 길입니다. 예. 점점점 무거워집니다. 예, 죄를 인정하고 진심으로 회개하면 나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이 다윗을 다시 사용하신 것처럼 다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회개는요, 기쁨인 거예요. 예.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기뻐한다 그러잖아요. 그게 왜 기뻐할까요? 죄의 문제가 해결됐으니까. 그래서 제자훈련 그 챕터에 보면 회개의 기쁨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회개는 슬픈 게 아니라 뭐예요? 기쁜 거예요. 왜냐하면 성령이 나에게 임해서 내 죄가 문제가 해결되니까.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얼굴 좀 보세요. 왜 이렇게 안 기뻐하세요? 근데 아직도 죄의 문제가 해결이 안 돼가지고. 예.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더 나아가서 성령이 나와 함께하면요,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자, 다윗은 회개를 통해 단순히 문제 해결이 아니라 내 안에 재창조가 일어나기를 원했어요. 그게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우리도 암송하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그 다윗은 여기서 자신의 속을, 자 보세요. 표현을 보세요. 정한 마음으로 고쳐주세요. 고쳐주세요가 아니라 정한 마음으로 어, 재창조, 만드, 재창조해 주세요. 창조해 주세요. 그렇게 얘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고치는 것과 창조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거죠. 네. 고치는 것은 본래 있던 것에 망가지거나 고장났을 때 복원하는 그런 정도죠. 그러나 창조하는 것은 본래 없었던 새 것으로 다시 탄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본래 자기 속에 있던 그 죄성을 완전히 없어지도록, 없어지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그렇게 재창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그 구원에 즐거워하고 자원하는 그런 삶을 살도록 다시 한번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이 죄로는 도저히 살 수 없으니 하나님 저 다시 태어나게 해주세요. 다시 만들어주세요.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내용이죠. 자, 십이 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예, 여러분 다윗의 심정이 느껴지지 않아요? 그죠? 간절한 이 마음. 그래서 이런 경험의 예를 한번 성경에서 찾아보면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구 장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한 후에 이전에 박해자가 아닌 백팔십 도 바뀐 복음 전도자로 재창조되잖아요. Conversion. 완전히 회심하고 완전히 바뀐 인생이 되는, 예, 그런 기적이 있죠. 그래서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함께 하시면 깨어진 마음을 고치시는 게 아니라 새로운 마음을 고쳐주셔서 헌부대가 아니라 새부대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진짜 예수님 만나면 다시 옛날로 돌아가라고 해도 결코 안 돌아가죠. 왜요? 나는 새로운 인생이 돼버렸는데 어떻게 돌아가? 나는 새롭게 바뀐 인생이 됐는데. 그죠? 여러분, 우리 그런 인생을 살고 있잖아요. 네. 자, 여러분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나는 문제를 해결만 원하나요? 아니면 내 마음 자체가 바꾸기를 원하나요? 예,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내 주변 환경이나 사람이 바뀌는 것보다 내 마음을 먼저 재창조되어서 예, 모든 환경과 상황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부여, 부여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그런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거듭났다 그러잖아요. 우리를 구원받았다 해서 born again이라는 뜻이 뭐냐? 거듭났다라는 뭐예요? 다시 태어났다. 그래서 여러분 세례 받을 때도 이렇게 물을 머리에다가 얹잖아요. 원래는 침례라 그래서 물속에 들어갔다 나와야 돼요. 그래서 침례교인들이 아, 성경적으로 해야 되지 않냐고 막 그러면서 그 세례탕이 있어요. 침례교회는 그 세례탕에다가 그냥 푹 집어넣었다가 이렇게 확 이렇게 빼, 빼내잖아요. 그 의미가 뭐냐면은 물이라는 것은 죽음을 상징하는데 그 물속에 들어갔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전에 나는 죽고 다시 이제 끄집어내잖아요. 그거 안 끄집어내면 <laughs> 거기서 죽잖아요. 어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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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후 하면서 죽으니까 끄집어낸단 말이에요. 그게 뭐예요? 다시 사는 거예요. 나는 예전에 나는 죽고 다시 산다. 그게 세례의 의미예요. 그러면서 침례교인들은 그 세례탕에 있다니까요. 그래가지고 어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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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콧물도 나오고 막 침도 나오고 막 근데 또 그 다음 사람 또 들어갔다 또 어푸 어푸 어푸. 맨 마지막에 한 사람은 손해야. 그래서 그 코 흘리고 침 흘린 거 그거 다. 그래서 그 비위생적이라고. 그러면서 또 그런 코로나 때는 또 하지도 않아. 그거 어떤 침례교 목사님한테 코로나 때 그 침례탕 그거 어떻게 했냐. 아유, 안 했죠. <laughs> 예, 여러분, 그럼 원래 성경적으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세례 받으려면? 비행기 타고 요단강 가야지, 요단강. 비행기 타고 요단강 가서 요단강에서 세례 받는 게 성경적인 거잖아요. 원래대로 얘기하면. 그러니까 이게 어폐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감리교는 물을 손에 이렇게 해서 머리 위에 얹는 거예요. 머리 위에 얹었다는 얘기는 뭐예요? 물 밑에 있다는 얘기잖아요. 물 밑에 있다. 상징적인 거죠. 그래서 세례를 그렇게 주는 거예요. 아, 왜, 아, 물을 왜 머리에다가 얹지지? <laughs> 오늘 머리도 예쁘게 하고 왔는데, 아니, 왜 그냥 머리에다가 얹어? 이렇게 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 뭐냐? 너가 이제 물 밑에 죽어야 되는데, 그래, 물 밑에 있다. 물, 물이 너, 너 머리 위에 있다. 라는 그 의미, 상징이 세례에 있는 거예요. 나는 죽고 다시 산다. 거듭났다. 예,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거듭난 인생 사셔야 돼요. 옛날에 옛 모습, 옛 습관 그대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새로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면요, 다시 쓰임받는 사명자로 이제 세워주십니다. 자, 다윗은 용서를 받은 후에 하나님께 다시 가르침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막 매맞고 난 다음에 그래도 창피하고 쑥스럽지만 하나님 또 가르쳐주세요. 또 가르쳐주세요. 자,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의 탁월한 점은 뭐냐면요, 야단 맞고 징계 받았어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하나님의 가르침을 계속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예배 한번 드렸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오늘도 또 드리고 또 드리고 또 드리면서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계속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회개하는 자는요, 창피해서 숨어 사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간증하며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매 맞고 실패하고 힘들어도 다시 오세요. 하나님 다시 힘 주세요. 이렇게 와야지. 미련한 사람은 뭐냐면 한 번 뭐 문제가 있다고, 한 번 해결이 안 됐다고, 또 뭔가 자기 치부가 드러났다고 숨는 거예요. 숨으면 손해예요. 다윗이, 아니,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난 다음에 숨어버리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면 되는데 자꾸 숨으니까 죄가 죄를 낳고 죄가 죄를 낳고, 그렇죠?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해서 그래서 사망에 이르는 거잖아요. 자, 우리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 어, 여러분, 죄, 죄진 사람이 어떻게 당당하게 나와서 노래를 불러요? 근데 다윗의 마음은 내가 용서함을 받아 새 사람이 되었으니 내가 당당하게 나와서 내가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며 예배하겠다. 죄사함을 받은 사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 이런 나를 살리신 하나님을 전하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사명자로 복음을 전파하겠습니다. 그런 고백을 합니다. 자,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며 전파하리이다. 그래서 여러분, 호언장담하던 다 베드로가 예수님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한다 얘기했을 때 사실 그날이 수치스러운 날이었거든요. 가장 마음이 무너졌던 날이에요. 그런데 베드로는 회개하고 초대교회 지도자가 되어서 복음 전파의 사명자로 쓰임받잖아요. 그런데 회개한 게 아니라 후회한 가룟 유다는 스스로 목숨을 끊는단 말이에요. 자, 저를 따라해 봅시다. 회개가, 아, 후회가 아니라 회개해야 합니다. 예, 후회하는 인생 되지 마세요. 회개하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아는 어떤 집사님이요, 남편의 외도로 인해서 참 힘들고 어렵고 막 괴로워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 말씀 의지하며 살다 보니까 뭐 가정을 무너뜨릴 수 없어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사는데 그 마음이 너무 괴로우니까 어떤 친구가 야, 에이, 술을 먹어봐. 그러면 <laughs> 잊어져. 아, 그런 거 어떻게, 그런 거에 어떻게 마음이 더 망하는지. 그래서 밤마다 다 잘 때 술을 그냥 홀짝홀짝 자기 혼자 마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조금씩 조금씩 먹다 보니까 그게 중독이 된 거야. 나중에는 그냥 자동으로 그냥 밤만 되면 술을 찾게 되는 거야. 계속 그렇게 술로 그냥 의지하면서 이렇게 먹는. 근데 그러다가 그러면서 신앙생활 또 계속하고 집사님이니까 주일에는 예배드리고 밤 되면 또 주님을 만나고 수, 술을 또 만나고, 그러니까 교회 와서 주를, 주님 만나고 또 밤에 또 주님 또 만나고 이러면서 아 그러면서 이렇게 인생을 사는데요. 이게요, 자기가 나중에는 중독됐다는 걸 깨달았는데 안 되더래요. 끊을 수가 없더래요. 그래서 하나님께 막 매달리면서 하나님 제가 이렇게 살 수 없잖아요. 하나님 저 도와주세요 하고 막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하다가 저 마음의 결단을 하고 그 술 끊는 그 알코올 중독자 알코올릭 그 끊는 센터가 있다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서 막 거기도 이제 어 크리스찬이 운영하는 데인데 막 기도하고 막 그러면서 자기 진을 다 빼내고 그 중독을 이기려고 애쓰고 하다가 이제 겨우겨우 그걸 감당해서 이겨낸 거예요. 그때 사람이 달라지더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거 끊고 난 다음에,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서 또 밤이 되면 아, 그 주님을 또 찾게 됐네. 자기도 모르게 막 이렇게 자꾸 땡기고 막 그런 마음이 드는데, 그때 이분이 고백하기를, 하나님, 제가 이 술로 인생을 망가지기, 망, 망가뜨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살 수 없으니 하나님 혹시 저와 같은 그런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있다면 제가 그런 사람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라고 얘기해서 이분은 자기 직업이 있는데도요, 주말이 되면은 그 알코올릭 센터에 가가지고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향해서 그 기도해주고 같이 봉사해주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 자기가 그렇게 자기도 지금 힘들어하지만 그렇게 봉사하고 섬기고 사역하다 보니 점점점 자기가 회복되는 것을 느끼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죄성이 하루아침에 끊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죄가 이렇게 담겨있는 게 있으면, 검정색 물이 있으면 거기에 자꾸 뭔가 좋은 게 들어가야 희석될 거 아니겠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죄성을 가지고 그냥 그냥 내버려두면 그냥 막 사는 게 아니라 예배 드리면서 또 밤에는 죄 짓고 또 어디 가서 또 죄 짓고 그리고 또 주일날 예배 드리면 되겠지, 그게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면서 죄성을 이길 수 있도록 내가 내 몸과 마음을 들여 사명자의 삶을 사셔야 돼요. 그럴 때 회복되고 그럴 때 좋아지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믿음 안에 살면서 죄에 대해서 죄에 빠져 가만히 있지 마시고 몸부림치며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말씀과 삶으로 그 죄를 이겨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하나님이 나를 회복시킨 이유가 무엇입니까? 혹시 나에게 맡겨진 사명을 잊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신 그 사명 꼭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